그저껜가? 듣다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급작스럽게 다른 에피소드를 가지고 오게 돼서 저도 막 대본을 빨리빨리 준비했는데, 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는 라디오 가지고 왔는데요. 여자 진행자 분이세요. 목소리가 거의 마시멜로. 네, 엄청 부드러운 목소리를 가진 또 여성분이시고요. 이 앱 소개는 여러 번 해드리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이폰이라서 안드로이드 폰하고는 조금 안에 구성이 다른 거를 발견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바이두에서 이렇게 쳐보니까 또 다른 라디오 앱에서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물론 안에 텍스트는 그 안에 들어가야 되긴 하는데요. 아이패드용으로는 아이폰하고 똑같이 그 라디오 부분이 보인다고 하니까요. 电台라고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 보인다고 해요. 아이패드를 살 수 있는 명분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laughs> 네, 사실 제가 다른 에피소드를 이미 준비를 해놨었는데요. 그저껜가? 듣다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급작스럽게 다른 에피소드를 가지고 오게 돼서 저도 막 대본을 빨리빨리 준비했는데, 이번 편은 특히 또 대본하고 약간은 단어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읽어주는 그 메시지가 대본보다 훨씬 더 좋았어요. 이 전체적으로 한 에피소드당 한 20분에서 30분 정도의 길이가 있는데요. 이번 편에서는 사랑을 어떤 특별한 순간이 아닌 좀 일상적인 순간에서 일상적인 행동을 통해서 느끼게 되고, 반대로 사랑하지 않게 된 것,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도 어떤 특별한 말이 아니라 일반적인 행동, 그냥 일상적인 행동을 통해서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음을 깨닫게 되는 그런 감성 어린 또 에피소드였습니다. 그 안에 또 미국의 시인인 로버트 블라이의 시도 들어있으니까요. 우리 감미로운 리후잉의 목소리로 한번 들어보고요. 저의 설명도 같이 이어서 듣도록 할게요.
我非常的喜欢美国超新现实主义诗人罗伯特·伯莱的一首诗，叫做《茶壶》。这是一首非常精妙的小诗，诗是这样写的：那天早上，我听到水倒入茶壶，那是普通、平常、低落的声音，但一下子，我知道你爱我。前所未闻的事情，爱在倒水声中听得见。一首直白的精妙的小诗，我想很多人都能够抓住它的点。爱意在水声中泄露，刚好又被爱的人捕捉。早晨的一杯茶，多么平凡的一件小事，却让爱人听见了爱。希望我们都能被细小的爱包围，也在生活中去发现爱，创造爱。今天的节目就到这里了，我是慧英，祝大家晚安。
같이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에피소드는 뒷파트에 있는 글이라서 마지막 맺음 인사를 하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감미로우니까 네, 같이 끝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요거였어요. 爱在倒水声中听见이라고 했죠. 在 뭐뭐 중이라고 하면 뭐뭐 속에서, 뭐뭐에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倒水声이라고 하면 물을 따르는, 倒水, 물을 따르다죠. 물을 따르는 소리 속에서 들리다. 무엇이? 사랑이요. 이해가셨죠? 네, 우리 主播는 바로 리후잉이라고 하는 여성분이고요. 굉장히 좀 목소리가 진짜 마시멜로 같은 소리가 나지 않나요? 그죠? 다음 보시면은 我非常的喜欢 하곤 하는데 요거 그냥 붙여서 이렇게 대본에 있길래 저는 的를 넣진 않았고요. 我非常的喜欢 하고 뒤에 보면은 美国超新现实主义诗人이라고 하는데 요거 제가 사전을 찾아보니까 신현실주의라고 하더라고요. 뉴리얼리즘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사실주의의 단순한 묘사에서 한 걸음 나아가서 인생의 내면적 진리를 파악하려고 하는 예술상의 태도나 주의, 그런 생각을 얘기한다고 합니다. 뉴현실주의, 신현실주의, 뉴리얼리즘의 시인이라고 하는데요. 로버트 볼라이라고 했어요. 이름이죠. 외국인 이름 항상 중국어로 하면 조금 난해하죠. 그죠? 여기 앞에가 이렇게 나눴는데요. 로버트예요. 로버트, 그 다음에 볼라이라고 하면 블라이, 로버트 블라이라고 하는 분이고요. 이 분의 시, 一首诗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시를 세는 혹은 노래를 세는 양사죠. 그래서 사실 내가 매우 좋아한다 라고 했던 이 우리 진행자가 좋아하는 거는 이 시인데요. 시를 쓴 시인, 이분을 묘사하는 게 앞에 미국의 뉴 리얼리즘 시인 로버트 블라이의 이 시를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叫做茶壶, 저는 이걸 teapot이라고 했는데요. 찻주전자 다 괜찮죠. 这是一首非常精妙的小诗. 이것은 하나의 매우 정교하다, 세심하다, 혹은 아름답다. 요 두 개를 합해놓은 형용사죠. 그래서 저는 그냥 섬세하고 아름다운 하나의 작은 시라기보다는 여기선 짧은 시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은 매우 아름다운 하나의 시고요. 诗是这样写的. 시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하고 요렇게 써있죠. 요거 뒤에는 좀 상세한 설명이 많이 나올 거예요. 뒤에 볼게요.
요게 시 전문인데요. 요거는 이제 네, 좌후 티팟이고 제목이 요렇게 써 있어야겠죠. 那天早上 여기는 那天이라고 해요. 那라고 발음을 하거든요. 那라고 발음해도 되는 경우에는 뒤에가 어떤 것인지 보셔야 돼요. 이 사이에 이를 넣을 수 있으면 那라고 읽어도 상관없습니다. 那天 그날, 早上 그날 아침, 我听到水 여기까지 네 글자씩 딱딱 읽죠. 그죠? 내가 들은 게 물에 대해서 들은 거죠. 倒入茶壶 사실 해석은 여기서 끊는 게 더 좋거든요. 나는 들었다. 뭐를요? 물이 찻주전자에 따라지는 소리를 들었다. 이거죠. 근데 여기서는 나는 물을 들었어. 어떤 물? 찻주전자에 따라지는 물을 들었어요. 물의 소리를 들은 거죠. 다음 那是 그것은 하고 실제 우리 요 단어가 거기 지문에서 时라고 돼 있었어요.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때는 그때라고 해도 되지만 뒤에 보니까 여기 뭐뭐 的声音이라고 있길래 우리 또 주치라는 진행자가 요거를 사성으로 읽거든요. 그래서 저는 살짝 바꿔주었습니다. 그것은 보통 일반적이고 아주 보통인 平常 아주 일상적이고 滴落的声音 그냥 물이 떨어지는 소리다. 그냥 액체가 밑으로 떨어지는 뚝뚝 떨어지는 소리를 滴落라고 한대요. 그래서 그것은 아주 일반적이고 보통이고 그냥 일상적인 하나의 물 떨어지는 소리란 얘기죠. 그냥 일상적인 소리라는 거죠. 但 그러나 一下子 일순간에 순간 휙 그 순간에 我知道你爱我 나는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굉장히 갑작스럽죠. 그죠? 뭔가 이게 공감이 안 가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사랑한다는 걸 알았지? 근데 이 전체적인 한 30분가량의 에피소드 이야기 속에서 보면은 사랑하는 순간을 깨닫는 게 굉장히 일상적이고 굉장히 아무렇지 않았던 행동이나 어떠한 모션 때문에 뭐 눈빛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정말 일반적인 행동이 사랑을 느끼게 할 수 있다는 게 있었고, 반대로 또 정말 일반적인 행동이 사랑하지 않음을 깨닫게 한다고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그냥 아주 평범한 행동이 사랑을 깨닫게 했다라는 시죠. 前所未闻이라고 하면 전에는 들어본 적이 없대요. 원이 듣다라는 의미도 있고 냄새를 맡다도 있는데 여기선 듣다입니다. 전대미문의 라는 의미 아시죠? 그죠? 전대미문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전에는 들은 적 없다. 이전에는 들은 적이 없는 일. 그냥 차를 타는 소리인데, 커피 타는 소리인데 내가 전에는 들어본 적 없었던 소리. 爱在倒水声中 여기까지 사랑은 물을 따르는 속에서도 들린다, 들을 수 있다.
听得见 이렇게 되죠. 원래 听见이라는 결과보 사이에 지금 得를 넣어서 가능보어를 만든 건데요. 听见이라는 것 자체가 들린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들려오는 거예요. 일부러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더라도요. 이해가셨죠? 그래서 들려온다, 들린다 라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시는 이제 원래 원문은 영어로 되어 있는 거고 요거를 중국어로 우리가 들어본 거예요. 다음 넘어가면 이제 쭉 이야기를 하는데요. 一首 하나의 直白的 직관적이고 아주 다이렉트하고 솔직하게 잘 보이는, 솔직한, 그냥 닦아놓고 말하는 뭐 이런 식으로죠. 그래서 저는 그냥 직선적이다, 직관적이다 라고 해석을 했고, 그리고 또 精妙的 아름다운 작은 시, 그러니까 짧은 시죠. 이 시는요, 我想 내 생각에 很多人都 많은 사람들이 모두 能够 충분히 抓住 잡을 수 있다. 추상적인 거 잡을 수 있죠. 뒤에 뭐 它的点 그것의 포인트를 아마 짚어낼 거다, 집어낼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라고 했고요. 爱意 사랑의 의미, 즉 사랑한다는 의미는 在水上中泄露라고 발음을 해요. 이게 露라고 해서 폭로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泄露. 그래서 사랑의 의미는 물에서 흘러서 드러났다 라고 저는 해석을 했습니다. 泄露라고 하면 뭔가 넘쳐 흐르다, 뭔가 폭로되다 라는 의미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굉장히 잘 쓴 것 같아요. 이 단어 자체를. 사랑이 물에서 흘러서 드러나고 刚好 마침 又被爱人 아내나 남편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도 爱人 이렇게 읽지 않고 爱人이라고 읽어요. 정확하게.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 爱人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하시면 되고, 刚好又被爱人捕捉라고 했는데 요거 6급 단어죠. 捕捉는 원래 붙잡다, 잡다인데 캐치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랑의 의미가, 사랑한다는 뜻이, 의도가 물에서 흘러서 드러났고 마침 또 사랑하는 사람에 의해서 포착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早晨的一杯茶 이른 아침에 한 잔의 차. 多么平凡的一件小事 얼마나 평범한 일상적인 작은 일인가. 작은 일이지만 却 하고 却 때문에 작은 일이지만 이라고 연결됩니다. 让爱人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사람에게 听见了爱 사랑을 듣게 한다 라고 했어요. 让이라는 말에 굉장히 잘 사용된 거죠. 그죠? 사랑하는 사람으로 하여금 사랑을 듣게 합니다. 바로 이런 평범한 작은 일이요. 이해가셨죠?
다음 보시면 希望하고 희망하는 일을 얘기하는데요. 我们都能被细小的爱 여기까지 우리 모두 다 할 수 있기를 뭐를요? 아주 섬세한 사랑에 의해서 사랑에 의해 包围 둘러싸여서 也在生活中삶 속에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去发现爱 취라고 따로 읽어줘요. 굉장히 좀 멋있었어요. 이 부분이 저는. 감정을 살려서 읽는 부분도 끊어 읽기에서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发现爱 사랑을 발견하고 创造爱 사랑을 만들어내기를 희망합니다. 그 다음은 마지막 인사였죠. 맺은 말 今天的节目就到这里了 라고 하는데요. 오늘의 节目 프로그램인데 요거 뭐 에피소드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레파토리 요런 식으로 해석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레퍼토리 에피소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我是慧莹, 저는 호잉이었고요. 祝大家晚安, 좋은 밤 되세요 라고 하고 맺은 말을 하고 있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목소리가 정말 듣기 좋죠. <laughs> 사실 우리나라의 기준으로 봤을 때 이전에 했던 남자 진행자 마샤오청이나 리후잉이 발음이요. 좀 표준적이지 않다, 좀 잘 안 들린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외국인들은 CD의 발음, 그 정확한 성우의 목소리를 듣기 때문에 조금 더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도 중국에 가보셔서 아시겠지만 CD처럼 발음하는 목소리는 정말 거의 만나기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그 아나운서 분들도요, 발음을 하면서 굉장히 좀 쪼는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중국어를 좀 쪼아서 이렇게 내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那棵树放弃了。
그만할게요. 그들도 평소에는 아마 그런 톤을 좀 더 약하게 부드럽게 발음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듣기를 할 때 처음에 기초 잘하면은 좀 CD의 발음으로 명확한 발음을 듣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중급 이상을 넘어가실 때쯤이면 오히려 조금 눌려 있거나 혹은 조금 더 얇은 목소리를 내시거나 권설음이 좀 약하거나 혹은 세거나 아니면 얼화인이 굉장히 세거나 <laughs> 이런 일반적인 발음들을 들어놓는 것도 사실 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은 다양한 발음을 들어놓고 어떠한 지역에 여행을 가거나 어떤 지역의 사람과 이야기를 하더라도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는 것도 중요하겠죠. 런던에 있는 영어만 영어는 아니잖아요. 그쵸? 호주 발음도 있고 미국 발음도 있고 캐나다 억양도 있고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어렵다고 생각될 수 있었던 이 라디오 공부 앞으로도 좀 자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선정하는 기준은 굉장히 회화체스럽고 뉴스보다 조금 덜 어렵고 또 목소리가 굉장히 감미롭거나 자꾸자꾸 듣고 싶은 목소리 아니면 되게 웃기거나 <laughs> 이런 내용들을 좀 기준으로 선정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좋아하시는 라디오 프로 있으면 저한테 추천해주세요.
저도 같이 들어보고요. 같이 우리 공유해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영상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계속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들은 라디오 복습 많이 해주시고요. 계속 들어봐 주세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好的，希望大家好好复习今天的内容。再见。
我非常的喜欢，我非常的喜欢美国超新现实主义诗人，美国超新现实主义诗人罗伯特·伯莱的一首诗，罗伯特·伯莱的一首诗，叫做《茶壶》，叫做《茶壶》。这是一首非常精妙的小诗，这是一首非常精妙的小诗。诗是这样写的，诗是这样写的。那天早上，那天早上，我听到水倒入茶壶，我听到水倒入茶壶。那是普通、平常、低落的声音，那是普通、平常、低落的声音。但一下子，我知道你爱我。但一下子，我知道你爱我。前所未闻的事情，前所未闻的事情。爱在倒水声中听得见，爱在倒水声中听得见。一首直白的精妙的小诗，一首直白的精妙的小诗。我想很多人都能够抓住它的点，我想很多人都能够抓住它的点。爱意在水声中泄露，爱意在水声中泄露，刚好又被爱的人捕捉，刚好又被爱的人捕捉。早晨的一杯茶，早晨的一杯茶，多么平凡的一件小事，多么平凡的一件小事，却让爱人听见了爱，却让爱人听见了爱。
希望我们都能被细小的爱包围，希望我们都能被细小的爱包围，也在生活中去发现爱，也在生活中去发现爱，创造爱，创造爱。今天的节目就到这里了，今天的节目就到这里了。我是慧英，我是慧英，祝大家晚安，祝大家晚安。我非常的喜欢美国超新现实主义诗人罗伯特·伯莱的一首诗，叫做《茶壶》。这是一首非常精妙的小诗，诗是这样写的：那天早上，我听到水倒入茶壶，那是普通、平常、低落的声音，但一下子，我知道你爱我。前所未闻的事情，爱在倒水声中听得见。一首直白的精妙的小诗，我想很多人都能够抓住它的点。爱意在水声中泄露，刚好又被爱的人捕捉。早晨的一杯茶，多么平凡的一件小事，却让爱人听见了爱。希望我们都能被细小的爱包围，也在生活中去发现爱，创造爱。今天的节目就到这里了，我是慧英，祝大家晚安。